안녕하세요. 구월 이일 월요일입니다. 인천은 날씨가 살짝 흐리고 비가 새벽에 왔었어요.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. 지금은 해도 안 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새로 들어온 친구들 몇 아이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얘는 연지곤지라고 합니다. 연지곤지 삼천 원이에요. 연지곤지. 이 친구는 육 센티미터 분에 있는 베르테르입니다. 베르테르도 삼천 원씩입니다. 베르테르. 얘는 칼큘런스입니다. 칼큘런스 만 이천 원이고요. 보통 말하는 코노 그런 쪽 아이들입니다. 매샘 쪽 그런 아이 같아요. 그 친구는 십이 센티미터 하나 가득 넘치는 엘샤 철화입니다. 엘샤 철화 십이 센티미터 분 하나 가득 엘샤 철화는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. 엘샤 철화. 얘는 양진철화입니다. 양진철화도 가을부터 달구면 아주 빨갛게 예쁘게 됩니다. 양진철화 이만 원씩입니다. 블루엘프 목대 한몸 아이들 칠천 원씩이에요. 농장에서 여름 동안 물을 안 주셔가지고 얼굴이 조금 작은데요. 분갈이 해가지고 저면으로 물 퍽 먹이면은 아주 오동통 이뻐질 것 같아요. 목대도 아주 튼실하고 좋습니다. 블루엘프 칠천 원씩이고요. 희성금, 희성금도 얘도 가느다란 나뭇가지로 크는 아이들이잖아요. 그래서 물을 잘 주셔야 돼요. 물을 일주일에 한 번이나 열흘에 한 번 이렇게 주기적으로 뿌리 적게 물을 주셔야 애들이 나무로 튼튼하게 자랍니다. 웃자라는 거는 물을 주시고, 어, 통풍이 안 되는데 두시거나 너무 따뜻한데 햇빛이 없는 곳에 두시거나 그래서 웃자라는 거예요. 얘는 햇빛, 바람, 물 다 좋은 곳에서 키우시면은 예쁘게 큽니다. 갑자기 이름 희성금입니다. 희성금 팔천 원씩입니다. 희성금. 자, 지금은 색이 조금 미운데요. 이 친구들도 분갈이 해가지고, 어, 색 곱게 입히, 입히면은 굉장히 예뻐지는 애예요. 꽃대목 철화입니다. 만 이천 원씩. 꽃대목 철화 만 이천 원씩입니다. 얘는 매직잼 골드 철화. 매직잼 골드 철화도 놀놀이하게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. 매직잼 골드 철화 만 이천 원씩입니다. 만 이천 원씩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비치후리대 철화입니다. 비치후리대 철화 오천 원씩, 육천 원씩입니다. 육천 원씩. 비치후리대 철화 육천 원씩이고요. 레비나금 오천 원씩입니다. 레비나금은 오천 원씩이고요.
구갑룡입니다. 지름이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지름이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구갑룡 사이즈도 좋고 멋있게 잘 터지고 있는 친구입니다. 이거는 새 줄기가 올라왔는데요. 너무 가늘고 길게 올라와가고 들고 오는데 너무 불편해갖고 잘랐습니다. 이제 다시 옆에서 줄기가 하나 또 올라올 거예요. 구갑룡 칠만 원입니다. 얘는 바다의 여신이라고 했나? 예, 이 몸 자체가 핑크로 들어가면서 아주 예뻐, 예쁘게 크고요. 꽃도 예뻐요. 이거는 삼만 원씩입니다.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고요. 삼만 원씩입니다. 얘는 브레비카울 엄청난 큰 대품입니다. 브레비카울 얘도 이렇게 오래 묵어서 가시가 없죠? 오래 묵은 나이베기 아이입니다. 수입 들어왔었던 아이들이에요. 브레비카울 사십오만 원이고요. 이파리 사이즈 말고 구근 사이즈로 하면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제법 큰 아이입니다. 브레비카울 사십오만 원이고요. 미아노 비치금, 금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? 미아노 비치금 이만 원씩입니다. 미아노 비치금 이만 원씩이고요. 아메스트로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. 아메스트로도 이파리가 아주 두꺼우면서 빨갛게 이쁘게 물드는 그런 아이입니다. 아메스트로 군생 만 이천 원이고요. 트롬소 아주 뽀얗고 통통한 이파리, 예전에는 굉장히 소형종으로 나왔었는데요. 지금은 농사를 너무 잘 지으셔갖고 아이들이 좀 큽니다. 트롬소 약 십 센티미터 정도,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? 트롬소 군생 팔천 원씩입니다. 얘는 택배 쌀 때 좀 잘 싸야 될 것 같아요. 아마 이렇게 분이 쓸리면은 좀 얼룩이 질 수가 있습니다. 얘네는 싸다 보면은 그럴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. 라우이 같은 거랑 포장을 하다 보면 어, 답이 안 나와요. 어떻게 <laughs> 포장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분이 자꾸 쓸리기는 하는데 또 새로운 이파리들이 나오면 괜찮기도 하고요. 아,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또 다음에 또 들어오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때 소개를 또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